추석 명절을 앞두고 쏟아지는 택배, 그리고 택배가 왔다는 설레이는 확인 문자들. 내가 받은 문자 중에 택배를 사칭한 스미싱이 있다는 것 알고 계셨습니까? 자, 이런 문자를 받으면 어떻게 하실 건가요?
문자 왔을 때는 뭔지 모르니까 그냥 눌러볼 것 같아요.
나한테 왔으니까 이제 이런 거를 알려주느라고 왔겠지. 그렇게 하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누르시는 경우가 많지 않을까.
최근 택배 사칭 스미싱을 받았다는 주부.
교육 중에 갑자기 이런 문자가 왔어요. 근데 제가 에다가 반품한 상품이 있어가지고 그냥 바로 고민 없이 눌렀거든요.
그렇습니다. 문자에 첨부된 웹사이트를 누르자 택배회사 홈페이지에 연결이 되는데요.
문자를 보냈어요.
네, 이어서 전화번호, 주소, 이름 등 계속해서 이 개인정보를 입력하게 요구합니다.
한번 열어는 보겠습니다. 제가 하나 창이 열렸네요.
근데 감쪽 같네요, 정말.
네. 그렇습니다. 자, 계속 요구를 하죠. 자, 그렇다면 이 스미싱은 어떻게 이루어지는 걸까요?
그 어플을 다운받으면 내 핸드폰 안에 모든 정보가 해커의 PC나 휴대폰에 저장이 되는 거예요.
어머.
그러니까 이제 복제폰이 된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와, 무섭네요.
비밀번호나 이런 거를 이제 실제로 나이 드신 분들 핸드폰에 이제 메모장이나 이런 데에서 많이 저장을 시켜둡니다.
나가는 거네요. 아.
또 관련된 뭐 통장 계좌번호, 비밀번호도 하고 그런 데서 보통 정보를 많이 캐오죠.
개인정보 유출로 소액 결제 등 금융 사기가 이루어집니다.